형 파일을 봤어. 재밌더군. 아, 눈은 다른 이유로 잃었겠지.
폭탄 받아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예. 아, 이 항복했어, 애들.
공격팀 승리.
엄폐 정찰 중.
나이스.
재장전 중.
아이씨. 아!
아군
저 새끼 뭐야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나, 나 지금, 나 에임 뭐야, 방금. 에임 개구렸는데, 방금.
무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아군
어디 거. 아.
피닉스 처치.
오케이, 나이스.
여기야.
A에서 적 발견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오케이, 죽였다!
아, 설치되었습니다.
늦었어, 이 새끼야!
내가 같은 편이라 다행이지. 보중.
A 지점 적 발견. 스파이크 설치.
목표 탑 불안정화 개시.
이쪽이야.
아직 준비 중이야.
벽을 세웠어.
모험님? 저기 많이, 저기 말 하죠.
죽었어.
무기 발견.
저기 많이 이상. 어딜? 도망쳐야 돼, 도망쳐야 돼, 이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앞쪽 정찰 중.
<laughs> 좀 저렴한 거 사줬겠지. 저 새끼 뭐야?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아, 그래, 스파이크 나 언제 먹었냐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오딘 들어도 안 됐다 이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직 멀었어. 약화 개시.
에이. 어, 이거 가능하겠네? 가능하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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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
공격팀 승리.
야, 이걸 이긴다고? <laughs>